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지점 A, B 사이에 어, 폭이 일 킬로미터인 강이 있고 어, 두 지점 A, B를 왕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수직이 되도록 다리를 건설하고 있습니다. 자, A, B 두 지점 사이에서 강까지의 거리는 이 킬로미터, 그 다음 여기는 사 킬로미터, 그 다음 A, B 사이의 직선 거리는 루트 팔십오. 자, A 지점에서 다리를 이용해서 B 지점까지 최소 거리로 이용할 수 있는 어, 강가의 지점 씨디를 잡아서 여기, 여기 다리를 만드는 겁니다. A 지점에서 다리 입구까지 거리를 에이씨라고 했을 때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잘 보세요. 전체 거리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보이는 게 루트 팔십오. 그런데 강을 어디에다가 어, 최단거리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최소 거리로 이용할 수 있는데 얘를 잡아야 됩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 강을 만약에 어, 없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강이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어차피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리는 일 킬로미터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없애고 그 다음 얘를 다시 붙였다고 생각하면 여기 A에서 C까지, 그 다음 C랑 D랑 일치하게 되겠다. 이렇게 붙여버리면 여기서 보면 D가 될 테고, 그 다음 여기에서 이제 최단거리로 가려면 여기가 직선이 되면 되겠다. 그래서 이 점이 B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사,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이. 그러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보면 지금 이 길이가 사가 된 상황입니다. 여기까지가 사, 여기까지 이렇게 된 상황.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이 거리를 지금 이 거리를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이 거리는 지금 현재는 알 수가 없는데, 그러면 지금 주어져 있던 루트 팔십오를 한번 이용해 보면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고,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가 전체로 봤을 때 여기 사, 이, 일 더하면 여기가 칠이 되고, 그러면 칠, 칠, 사십구에서 팔십오에서 사십구를 빼면 여기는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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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육을 더하면 팔십오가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? 육이 된다. 자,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육이 되고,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여기 이 거리를 구해야 됩니다. 자, 이 거리를 구해야 되는데 우선 여기에서 이 거리는, 전체 거리는 여기가 육, 여기가 육이기 때문에 일 대 일 대 루트 이 하면 여기가 육 루트 육 루트 이가 됩니다. 피타고라스 정리 써도 되고. 자, 육 루트 이인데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이죠. 그러면 일 대 이가 되겠다. 그러면 여기에 이 길이는 당연히 삼이 되고 이 길이는 일 대 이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이 루트 이가 되고 여기가 사 루트 이가 되겠다. 일 대 이 됐습니까? 그냥 선생님이 비례 배분으로 나눴어, 암산으로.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는 이 루트 이, 답은 이 번.